복음은 사람을 묶고 거짓은 사람을 흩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 마지막 인사를 남기기 직전 하나의 짧은 칼끝을 꺼내어 교회의 심장을 지키라 권합니다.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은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고 자기 배를 섬기기 때문입니다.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은 늘 비슷한 리듬으로 다가옵니다. 너희가 특별하다고, 너희만 옳다고, 지금 당장 결단하라고. 복음의 목소리는 다릅니다. 십자가를 높이고 형제를 세우며 시간을 들여 진리를 확인합니다. 교활함은 조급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바울은 로마 성도들이 이미 순종으로 유명하다고 말합니다. 유명한 순종은 위험합니다. 칭찬은 독이 되기 쉽고 칭찬은 미혹의 발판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권합니다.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선에는 밝아져야 합니다. 무엇이 교회를 살리고 무엇이 이웃을 세우는지, 무엇이 연약한 자를 일으키는지 분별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악에는 둔해야 합니다. 소문에 민감하지 말고 계산에 날카롭지 말고 상처를 확대하는 말에 능숙하지 말아야 합니다. 죄의 기술자가 되는 대신 은혜의 초심자로 남는 것입니다. 세상은 영리함을 상으로 주지만 하나님은 미련함 속에 지혜를 숨기십니다. 십자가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혜와 미련함만으로 교회는 지켜지지 않습니다. 바울은 한 줄의 약속을 꽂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속히라는 말은 우리의 시간표를 앞지릅니다. 우리가 싸우는 동안 하나님은 평강으로 싸우십니다. 우리가 설득하는 동안 하나님은 마음을 여십니다. 우리가 지켜 서 있는 동안 하나님은 발 아래 악을 꺾으십니다. 교회는 이 약속 위에 서 있습니다. 승리는 감정의 고향이 아니라 평강의 하나님의 일을 신뢰하는 여백에서 옵니다. 그래서 결국 남는 것은 승리의 기술이 아니라 은혜의 인내입니다. 바울은 이름을 불러 인사를 건넵니다. 디모데, 누기오, 야손, 소시바더, 더디오, 가이오, 에라스도, 구아도. 복음은 특정한 얼굴들을 통하여 흐릅니다. 이름은 교리의 각주가 아닙니다. 이름은 복음의 경로입니다.
하나님은 익명의 군중이 아니라 서로의 얼굴을 아는 공동체 속에서 일하십니다. 교회가 분쟁으로 무너질 때 가장 먼저 잃어버리는 것이 바로 이름입니다. 서로를 직함으로만 부르고 기능으로만 평가하고 필요로만 연결합니다. 바울은 끝까지 이름을 지킵니다. 이름을 부르는 공동체, 그곳에서 복음은 계속 흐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복음의 깊이를 다시 꺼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난 신비의 계시입니다. 감추어진 때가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시간이 있었고 기다림의 세월이 있었습니다. 이제 드러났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에 따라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도록 드러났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둘이 아닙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몸을 얻고 순종은 믿음에서 숨을 쉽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해야 할 일도 단순합니다. 드러난 복음을 계속 드러내는 것, 신비를 어렵게 감추는 대신 은혜를 쉽게 나누는 것, 배를 섬기는 영리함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섬기는 단순함으로 돌아가는 것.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영성은 방어적 경계심이 아닙니다. 선에 밝아지는 연습입니다. 누군가를 의심하는 기술이 아니라 형제를 세우는 습관입니다. 말을 줄이고 기도를 늘리는 리듬입니다. 문제를 확대하는 대신 십자가를 크게 보는 시선입니다. 우리는 떠나야 할 것을 분별하고 붙들어야 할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떠나야 할 것은 자기 영광을 키우는 말들입니다. 붙들어야 할 것은 은혜를 확장하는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연결하는 것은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켜낸 교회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지켜오신 교회를 증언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든 연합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묶으신 연대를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십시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이름을 불러가며 얼굴을 기억하며 복음을 나누며 걷겠습니다.